네, 안녕하세요. 와키입니다. 오늘 금기의 카탈리스트 성운 왜곡 9단계를 클리어를 했어요. 자, 이거 오늘 제가 쇼케이스 보여드리고 스펙 보여드리고 제가 어떤 식으로 세팅을 했는지 좀 설명을 드릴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신께서 모두를 보호, 신께서 명하노니. 부르셨나요? 제가 해볼게요.
참수합니다. 피어나는 안개.
네. 다음 공격은 꽤나 강할 거야.
부르셨나요?
함장, 막을 수 있겠어? 네. 흐름이 느껴져요. 응? 기운이 솟아나요.
<laughs> 어떻게 해줄까? 내 도움이 필요해? <laughs> 자, 치유해줄게.
맡겨주세요. 부르셨나? 흐름이 느껴져요.
흐드러지는 영광.
신의 축복으로.
명령을 참수합니다. 이 몸을 검으로. 명령을 기운을 모아요. 참수합니다.
참수합니다.
명령을 물결이 퍼지듯. 참수합니다. 명령을 낮게 가라앉는 검은 안개. 참수합니다. 피어나는 안개.
제가 가진 힘으로 확실히 쓰러뜨리겠어요. 네. 이젠 다를걸요?
내 도움이 필요해? 명령을
부르셨나요? 응? 기운이 솟아나요.
참수한 마음을 다스리죠.
빛의 정화.
명령을 참수합니다. 명령을 기운을 모아요. 참수합니다.
내 도움이 필요해. <laughs> 어떻게 해줄까? 자, 치유해줄게. <laughs> 네! 기운이 솟아나요! 가라! 폴터가이스트!
명령을 이 몸을 검으로. 참수한 마음을 다스리죠.
부르셨나요? 기운이 솟아나요!
명령을 피어나는 안개.
내 도움이 천상의 치유! 신의 축복으로! 네! 이젠 다를걸요?
참수합니다. 물결이 퍼지듯. 명령을 낮게 가라앉는 검은 안개. 참수합니다. 피어나는 안개.
부르셨나? 제가 해볼게요! <laughs> 자, 치유해줄게. <laughs> 내 도움이 천상의 치유! <laughs> 어떻게 해줄까? 내 도움이 필요해? 신께서 명하노니
명령을 기운을 모아요. 참수합니다. 빠르게. 명령을 이 몸을 검으로. 참수합니다. 마음을 다스리죠.
명령을 물결이 퍼지듯.
어떻게 해줘? 내 도움이 빛의 정화.
참수합니다. 명령을 낮게 가라앉는 검은 안개. 참수합니다. 명령을 피어나는 안개.
천상의 치유. 신의 축복으로. 내 도움이 필요해. 자, 치유해줄게. <laughs> 네. 아, 이젠 다를걸요? 부르셨나요? 맡겨주세요.
참수합니다. 물결이 퍼지듯. 명령을 낮게 가라앉는 검은 안개. 참수합니다. 피어나는 안개. 명령을 기운을 모아요. 참수합니다. 참수합니다. 명령을
어떻게 신께서 명하노니.
참수합니다. 이 몸을 검으로. 명령을 마음을 다스리죠. 참수합니다. 명령을 낮게 가라앉는 검은 안개.
네. 아, 이젠 다를걸요? 내 도움이 천상의 치유. 이 아르웨님의 손을 거치면 뭐든 무적이라니까. 빛의 정화.
참수합니다.
자, 치유해줄게. 내 도움이 필요해?
명령을
신의 축복으로.
참수합니다. 피어나는 안개. 명령을 기운을 모아요. 참수합니다. 물결이 퍼지듯. 명령을 참수합니다. 낮게 가라앉는 검은 안개.
아르웨님의 대활약 다들 봤어?
낙인을 선멸합니다.
자, 일단 많은 사람들이 메이린이랑 베로니카 그리고 미카 혹은 뭐 유키, 베로니카, 미카 이런 식으로 거의 모든 사람들이 베로니카를 데려가는데, 저는 왠지 좀 다르게 깨고 싶어가지고 제가 가장 좋아하는 린을 중심으로 조합을 짜서 클리어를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은 세팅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 일단 스펙 먼저 보면요. 공격력 855에다가 치명타 확률 57.4, 치피 153.3, 파트너는 릴리안 썼고요. 그 다음에 세이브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정말 아무리 깎아도 이 흑은 5의 잔이 2장, 3장이 안 나와가지고 그냥 요걸로 갔어요. 요걸로 갔는데 일단은 일식 지우고 쉴드 지우고 그 다음에 호전성을 2개를 가져가 줬습니다. 최대한 어떻게든 5의 잔이 없기 때문에 어떻게든 다른 카드들을 가져와야 된다는 생각에 호전성을 2개 가져갔고요. 그리고 템은 좀 부족하긴 한데 일단 레플리카 코어 가져가 줬고, 이거는 지금 템을 제대로 된 걸 못 껴줘가지고 네, 그냥 아무거나 껴 갖고 왔어요. 두 번째는 불완전 갑각인데 이게 상당히 좋더라고요. 이게 오를레아라는 캐릭이랑 굉장히 잘 어울리기 때문에 이걸로 껴줬습니다. 자, 잠재력은 다 찍어줬고요. 기억의 조각은 제가 1인 카드가 메인이기 때문에 이렇게 가졌고요. 공격력 12%를 줬습니다. 자, 템은 치명타 확률, 공허 속성 피해량, 그리고 공격력 이렇게 가졌어요. 에고 발현은 네, 1돌이고요. 자, 레이 같은 경우에는 그냥 뭐 파트너는 아르웬 써줬고요. 그 다음에 세이브 데이터는 보시면은 기본 스킬 3가지를 다 지우고 사기 있는 맨 마지막 스킬도 지우고 이제 간식 시간을 2장을 가져가지고 자가 발전 실험이랑 압류 그리고 금기까지 가져가 줬습니다. 금기랑 압류는 솔직히 필요 없어요. 제가 이걸 가져가 준 유일한 이유는 가방이랑 집결이 안 나와줘가지고 그냥 가져가 준 건데 이거는 솔직히 필요 없습니다. 자, 그리고 획득 장비는 네, 첫 번째는 능력으로 들어오시 무작위적 고정피해 50% 이거 굉장히 괜찮고요. 그 다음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불완전 갑각 요게 키입니다. 고정 실드 140%가 두 개가 중첩이 되기 때문에 280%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다면 평행 우주 연결체 주도 카드를 무조건 발동을 시켜주기 때문에 이제 자가 발전 실험을 갖고 있으면은 바로 발동이 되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잠재력은 뭐 거의 찍다 말았고요. 기억의 조각은 공방체로 가졌고, 그 다음에 주업은 체력, 체력, 방어력으로 가졌습니다. 에고 발현은 2돌이고요. 자, 오를레아 같은 경우에는 뭐 그냥 이본느, 네, 굴러다니는 거 아무거나 55 찍어줬고요. 그 다음에 세이브 데이터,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기본 스킬 다 지웠는데 치유는 결국에 못 지워가지고 갖고 있었어요. 귀찮아도 지우고 싶었는데 못 지웠고요.
빛의 의지도 지울 수 있으면 지우는 게 좋은데 이것까지는 제가 못했습니다. 포인트는 이제 가학성이랑 강제학습 장치 요거를 가져가는 건데, 요거 다면 평행 우주 연결체가 있기 때문에 요거 두 개 다 손에 들어오는 대로 그대로 발동이 되기 때문에 요게 포인트고요. 그리고 불완전 갑각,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요 고정 쉴드 140%가 카드 3장 이상일 때 생기기 때문에 최대한 고정 쉴드 420%를 유지하면서 전투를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잠재력은 적당히 찍어줬고요. 기억의 조각은 체력 방어, 그 다음에 힐량 20% 증가, 스카라베 껴줬고요. 체력, 체력, 방어력 이렇게 가졌습니다. 마지막으로 에고 발현은 1돌. 자, 저처럼 린, 메이, 오를레아로 깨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시고요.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